자취생 일기. 아침부터 유니폼 겨드랑이 바느질합니다. 아주 시원하게 해져버린 겨드랑이를 한 땀 한 땀 기워볼게요. 짜잔! 꽤 성공적인 수선이에요. 오늘은 오픈 근무였는데 점장님이 사주셔서 첫 끼로 말차 프라푸치노를 먹어버렸습니다. 해먹고 싶은 게 있어서 장 보러 왔어요. 양파, 가지, 닭강정, 솔의눈 하이볼, 아직 그릭 요거트 유청 분리 중이라 오늘 먹을 그릭 요거트, 토마토 소스, 푸실리, 올리브 오일. 꽤나 고급져 보이는 푸실리가 있길래 영양성분 비교를 해봤습니다. 나머지는 다 비슷한데 룸모 푸실리가 칼로리가 좀 더 낮고 단백질은 더 많길래 가격은 2배 차이 나지만 모르면 비싼 거 사라는 말을 따라보겠습니다. 몸만 홀쭉해지면 좋으려만 지갑도 같이 다이어트하네요. 집에 와서 장본 거 정리하고 오늘은 푸실리랑 오리로 푸실리 파스타 해볼게요. 요즘 단백질을 제일 중요하게 생각해서 달걀 삶아놓고 오리 굽겠습니다. 오리 기름에 마늘도 구워주고 페퍼론치노 조금 넣을게요. 푸실리는 100g 넣겠습니다. 기름이 너무 많아서 조금 닦아주고 다 익은 푸실리 넣어서 볶다가 쯔유 조금 넣어서 간해주면 끝! 배불러서 조금 남았어요. 배부르다면서 닭강정 먹기. 먹을 만큼만 담고 땅콩 플레이팅도 훔쳐올게요. 그냥 솔의눈은 불호인데 솔의눈 하이볼은 꽤 맛있어요. 자, 다이어트 꿀팁 또 들어갑니다. 건강한 식습관의 시작은 배부르면 멈추기. 그럼 오늘의 자취생 일기도 여기까지.